그 다음 문제, 정의역이 또 닫힌 구간 마 일부터 이까지 주어졌는데 이번에는 함수가 자, 로그 이, 음, 일단은 알겠어. 밑이 이니까 증가를 따라가겠다. 그런데 진수에 이 차식이 들어갔어요. 자, 이런 로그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을 물어보는데 아까랑 비교를 해보면 아까도 뭐 그렇게 엄청 예쁘진 않았지만 진수에 일 차식이 들어갔단 말이죠. 자, 아까 너무 그냥 편하게 제가 뭐 x가 가장 클 때 작을 때 쑥쑥 들고 가긴 했는데 그때도 사실은 여기 있는 일 차 함수가 계속 그 증가세를 따라갔기 때문이에요. X가 제일 클 때 이 일 차 식인 사 엑스 플러스 일의 값도, 값도 가장 크고 그러니까 그때 로그의 값도 가장 크고 해서 너무 편하게 쑥쑥 넘어갔는데 이제 와서 다시 <laughs> 이야기를 해보면 자, 지금은 진수가 이 차식이죠. 맞나요? 그러면 다시 천천히 이야기를 해보면 음, 자, 밑이 이이기 때문에 자, 진수가, 진수가 가장 클 때 y도 큽니다. 진수가 최대값을 가질 때 y도 최대값을 갖게 돼요. 마찬가지로 진수가 최소값을 가질 때 y도 최소값을 갖게 돼요. 자, 이게 밑이 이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그러면 나는 어, 진수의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구나. 지금 진수가 누구예요? 이 차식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칠 해서 나의 미션은 자, 이 차식인 진수, 뭐 진수 말이죠. 자, 요놈의 최대 최소를 찾는 문제가 된 것입니다. 자, 이 차식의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하나요? 완전 제곱 작업을 해주고 내가 그럼 전체식에다가 마일을 해준 거니까 다시 뿔 일을 해줘서 자, 요렇게 진수를 다시 정리할 수 있죠. 그러면 자, 이 이 차식은 최대값이 뭔가요? 최소값이 뭔가요? 자, 요런 이 차식 생각하면은 자, 일 콤마 팔을 갖게 되는구나. X가 일일 때 그때 이 이 차식은 최대값 팔이 되는구나. 여기 받은 정의역 속에 일이 들어있죠. 해서 진수, 자, 이 이 차식의 최대값은 팔. 자, 잡아도 놓고 가요. 나중에는 이게 문제화 될 수도 있어서 자, x가 일일 때 최소값은 자, 일에서 가장 먼 값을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정의역 중에서 일에서 이가 멀어요? 마이너스 일이 멀어요? 마이너스 일이 멀잖아요. 자, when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자, 대입해보면 마 일, 마 일, 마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사 더하기 팔은 사 해서 진수의 최대값은 팔, 최소값은 사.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로그 값의 최대, 최소를 알고 싶은 거죠. 로그 값의 최대는 로그 이에 여기 있는 최대인 팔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로그 값의 최소는 내가 아까 구한 진수의 최소값 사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구해보면 이건 삼, 이건 이 해서 둘의 곱은 삼, 이, 육, 삼 번이 되겠습니다.